안녕하세요. 신용호비결 제5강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시간부터 여조선천일계 태을금화종지 천심장 제1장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겠습니다. 보면 회광지공 전용역법 주상천심이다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가 그 회광, 그 회전하는 빛이라고 하는 것, 그 공법, 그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사용을 하게 되는데, 어떤 사용을 하는 것은 역법, 역이라는 것은 거슬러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거슬러 올라간다고 하는 그것은 뭐냐면은 원래 우주의 그 천심, 우주의 중심에서, 하늘의 중심에서 허령성광의 빛이 사람 속으로 이렇게 내려온 거죠. 이렇게 사람 속으로 내려오면서 내려오는 것이, 이것이 또한 우주가 전개되는, 확대되는 발산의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이 우주가 발산하는 것은 우주 발산 과정은 하늘 중심이라고 하는 천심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그렇죠. 확대되는 거, 우주가 확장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수행을 한다는 것은 이 우주의 중심으로 다시 돌아가는 과정이니까, 우리가 수행은 신선이 되려면은, 어떻게 그러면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천심을 장악해야 된단 말이에요. 거기 앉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심, 그러니까 하늘 중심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 지금 그 발산 과정은 천심으로부터 멀어지는 거는 이건 자연적인 그 메커니즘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가 빅뱅 해가지고, 이 우주가 빅뱅 해가지고 138억 년 동안 확장을 했다 이렇게 보는데, 그 확장 과정을 역으로 올라가요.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천심을 장악한다는 것은 수렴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주의 확장 방향하고는 반대로 수렴 과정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 이것은 이치로 보면은 여태껏 그 천심에서 사람 속으로 빛을 보내는 거였다면은, 우리가 돌을 닦는다, 신선이 된다고 하는 것은 역으로 이렇게 빨간 선을 거슬러 올라가서, 그러니까 여기 사람 머리가 천심이라면은 천심에서 내려온 거라면은 천심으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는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역법이라는 그 역법, 거슬러 올라가는 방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선도는 역법입니다. 역법. 그래서 역, 역, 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주역 같은 역, 우리가 역이라고 하는 건 역, 역은 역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역, 주역이라든가 이런 그 역학에서 다루고 있는 거는 사실은 역법, 거슬러 올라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는 것이다. 이것은 이제는 우리가 역, 역, 야라고 할 때 이것은 그 김일부 선생께서 역은, 그러니까 여기서 역은 정역이죠. 김일부의 정역은 자신이 만든 정역이라고 하는 것은 역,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결국 김일부 선생도 뭐를 한 거냐면은 선도의 이치를 밝힌 거라는 거죠. 역법으로. 자, 이와 같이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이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처음에 빅뱅 할 때 천심에서 멀어질 때 빛이 방출하여 나가는 거는, 빛이 방출하면서 계속 확장하는 건데, 빛을 방출했던 빛을 수렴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이 회광의 이치라는 거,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는 이치. 그러니까 방출된 빛이 다시 돌아간다. 그럼 빛이 다시 돌아갈 때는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빛으로 나온 것이 광이 어떻게 되냐면 광은 뭐야, 광. 빛은 이게 오행으로 보면 화란 말이야. 화. 빛. 화가 금으로 돌아가는 금. 응축되는 거니까. 빛이 다시 응축돼야 하잖아요. 그래서 화가 금으로 가는 거네. 이것을 화극생금이라고, 화극생금. 그래서 화를 응축을 시켜가지고 화를 극으로 집중을 시켜가지고 금을 생성하는 과정이 선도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금술을 과정이, 이게 화라고 하는 것을 불을 극, 생금이란 말이에요. 생. 그러니까 극한다는 거는 화가 금을 이긴다는 뜻이 아니고 화를 극으로 끝까지 그 응집을 해가지고 생금, 금을 생성시키는 과정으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연금술 과정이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그 선도에서 연금술 과정으로 이걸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단을 만들 때 연금술로 이렇게 만드는 걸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런 부분이 보통 선도 공부하시는 분들이 약한 부분들이에요, 사실은. 어쨌든 이 연금술에 대한 이해가 깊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걸 회광이다. 그러니까 빛으로 나가서 금으로 돌아오는, 응축되면서 돌아오는 걸. 그러니까 원래는 뭐였다는 거예요? 원래는 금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금에서 빛이 나왔고 빛이 다시 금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황금 메탈체라고 하는 거죠. 황금 메탈체가 왜 되는 거냐면은 원래 황금 메탈체에서 빛으로 방출해서 그 빛이 에너지 변환을 일으키면서 다시 금으로 황금 메탈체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요걸 회광의 과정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런 과정에서 이것이 하나의 인간으로 볼 때는, 수행하는 인간으로 볼 때는 하나의 인간 안에 빛이 내려와요. 회오리 치는 빛이 아래로 내려오는 빛이 있고 또 위로 올라가는 빛, 회오리 치면서 위로 올라가는, 이게 지금 회오리 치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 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빛이 응집되면은 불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불로, 그러니까 불이, 광이 불이 되고 빛이 불이 되고 불이 금이 돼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빛이 불이 되고 불이 토가 되고 흙이 되고 흙에서 금이 생성이 되고 이렇게, 왜냐면 점점 점점 응축돼 나가는 거잖아요. 고도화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근데 이 과정에서 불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변화하는데. 빛이 불로 전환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와 같이 역법이라고 해요. 이것이 그래서 회광지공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사용하는 것이다. 역법을 사용하는. 그래서 이거 선도는 거슬러 올라가는 것, 천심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천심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천심에서 흘러나와서 천심으로 흘러 들어가는 걸로 주상천심이라는 얘기는 그런 얘기다는. 주상천심은 천심으로 흘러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입니다. 그 다음에 천일거, 천심거 일월중, 이 얘기는 이제 지난 시간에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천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중심에는 태양과 달이 공존을 한단 말이에요. 거하고 있는데 그 태양과 달이 어떻게 거하느냐. 해를 품은 달로 거한다는. 해를 품은 달. 그러니까 뭐 달이 뭐예요? 여성체가 남성체를 품어. 그건 뭐예요? 여성체 안에 남성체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일종의 이게 해를 품은 달이 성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섹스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를 달이라고 하는 게 여자잖아요. 해는 남자잖아요. 그럼 여자가 남자를 품었어요. 여자의 성기가 남성의 성기를 품어. 그게 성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겉으로 보면은 달의 모습을 하고 있다. 겉으로 보면은 보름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예, 보름달. 이렇게 보름달이 돼 있어가지고 원래 천심은 성으로서 섹스잖아요. 섹스.
섹스니까 성, 이건데 하나의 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양성동체죠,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양성동체라기보다는 하나를 이렇게 껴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달 안에 태양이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가 돼 있는 상태. 요게 성이다. 요 성을 표현해 주는 게 이제 이게 보름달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보름달이 달이 해를 품었으니까 해는 안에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름달이 천심에서 항상 영원한 보름달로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거나 보름달이 떠 있다 그런 얘기예요. 모든 사람에게 보름달이 항상 떠 있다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일종의 원천세계에 보름달이 떠 있는 거니까 우리 안에 감춰진 세계에서 태양이 달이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본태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달 속에 있는 요 해를 가지고 우리가 왜냐면 해가 빛을 발해야지 달이 그 해를 태양의 그 빛을 수용을 해서 달빛으로 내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태양이 빛을 발하는 게 저기잖아요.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해를 본태양이라고 한다. 본태양. 그래서 이게 천부경에 보면 본태양이라고 그래요. 본태양. 본태양이 있다네. 본태양이 있어서 이 본태양이 빛을 발하는 거를 본태양의 빛을 그것을 오르라고 하는 오르, 오르, 오르라고 하고 이것이 달과 교접해 가지고 그 빛으로 또 달빛으로 나가는 것을 오르, 이걸 전체 과정을 오르라고 하는데 그때의 어떤 그 소리가 울려 퍼지기 때문에 그것을 옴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옴이라고 하는 거예요. 옴. 그래서 옴이 이렇게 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심에서 옴 하는 오르, 옴, 오르, 오의 빛. 그래서 이게 오, 숫자 5에 해당한다. 오의 빛이 발생하면서 옴 소리가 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빛과 소리가 여러분의 몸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은 그것을 수용을 해서 어때요? 여러분도 해를 품은 달의 상태로 올라가는 거죠. 천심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거슬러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거슬러 올라갔을 때 요 태어난 요 존재가 바로 옴, 오르를 발산하는 존재가 되는 거니까 하늘이 곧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인내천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나오는 거죠. 이런 상태가 된 사람을 인내천을 구현한 사람이죠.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로 구현된 사람. 그러니까 천심에 오른 사람을 가리켜서 하늘에 사람이 곧 하늘이 된 그 사람이 이런 사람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것이 천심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위치가. 그래서 이 천심에 대해서 이게 부르는 각 종교마다 부르는 게 틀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유가에서는 허중이라고 한다. 그래, 유월 허중. 이렇게 허중이다. 허중이 뭐예요? 허, 허, 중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그렇죠. 허, 빌로자의 가운데 중자서 허중. 그러니까 우리가 유가에서 중용지도라고 하는 것은 뭐겠어요? 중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상태에 오른 사람이 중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중용이다 대학이다 하는 것은 중용대학, 보통 얘기로부터 나온 중용대학은 중용과 대학이라고 하는 이 학문은 누가 할 수 있는 건, 누가 하는 거냐면은 이 우리가 조아대학 제가 <laughs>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 대학 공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나온 사람들이 하는 공부를 대학 공부라, 이렇게 나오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는 공부가 진짜 대학 공부예요. 이런 사람들이 행할 수 있는 게 중용지도고, 그러니까 중용지도는 범인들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대학 공부도 원래 범인의 학문이 아니에요. 이 범인들의 학문은 소학이야, 소학. 대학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허중이다, 유학에서. 그리고 석왈, 하는 게 영대라고 했다, 영대. 영대. 그래, 영대. 이게 신령스러운, 우리가 이제 한자가, 이제 이게 간체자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영자는 뭐예요? 영대, 영대라고 하는 영대. 신령스러울 영자죠? 영자, 영대. 이렇게 되는 영대라고 한다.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면은 이 영대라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영대라고 하고 도가에서는 조토라고 한다. 조토. 조토. 그러니까 조토라는 건 뭐예요? 그 조상의 땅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조상의 땅은 어떤 조상이냐면은 태초의 시조. 그러니까 태초의 인간의 시조가 사는 땅. 그러니까 기독교로 따지면 아담과 이브가 살던 땅이니까 에덴 동산이죠. 이게 <laughs> 조토라는 건 에덴 동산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겠죠. 에덴 동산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러면 이게. 그리고 우리 그 동양, 우리 그 한국은 아사달이라고 보면 아사달. 왜냐면은 우리가 나반과 아만이 인류의 시조인데 둘이 결혼해서 살던 곳이 아이사타라는 곳이거든요. 그 아이사타가 아사다리거든요. <laughs> 아사다리 사실은 여기가 조토. 그리고 황정, 절대 말로 황정이라는 말을 쓰네요. 황정. 그래서 여기 단전을 가지고 단전들을 다른 말로 황정이다. 뭐예요? 황금 메탈체가 있는 이게 정원이라는 뜻이죠. 거기에 정원이 있는데 정원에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집이 황정. 거기가 바로 이 뜰정자니까 뭐 집이 있으니까 뜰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거기가 바로 황정. 그러니까 황금 메탈체를 집으로 본다면은 그게 그 집을 감싸고 있는 정원 안에 집이 있으니까 그것이 황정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황금 메탈체가 있는 집. 황금 메탈체라는 요걸 집으로 보면은 몸을 집으로 보면 그 집이 있는 뜰 이렇게 돼요. 현관. 현관이라 그래서 이 존재 자체가 현이란 말이에요. 현. 그래서 현관. 현관이라는 건 뭐예요? 이게 들락날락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있다고 하는 거죠. 빗장관, 빗장. 그래서 문이 있어가지고 들고 날고 한다. 그거죠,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를 선천규. 선천규라는 거는 선천에 있는 구멍, 어떤 구멍을 얘기한다는. 그래서 구멍, 이 규자는 구멍 규자니까 구멍이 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뭐냐면은, 아, 여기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보면은 일단은 허, 중, 규, 이런 말이 나오는 거니까 여긴 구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구멍. 어떤 구멍이 있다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 허라든가 이런 현이라는 말 대신에 주로 많이 쓰는 게 공, 지금 허, 그 다음에 규, 규라는 말을 썼네. 구멍규, 뭐 이런 식으로 공, 허, 규, 현, 이렇게 아주 검은, 검다는 건 뭐예요? 검은 구멍이 있다, <laughs> 검은 구멍에 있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검은, 그 구멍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구멍. 구멍이 뭐예요? 영어로 홀이란 말이에요. 홀. 홀. 어떤 홀이 있어. 구멍이 있어. 그 구멍이 무슨 구멍이네? 그 구멍이 홀. 이것을 이제 홀이라고 하는데, 아, 그럼 구멍이 있구나. 그 구멍. 그 구멍은 이것을 좀 더 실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이걸 웜홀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제가 웜홀로 이해를 해야 하면은 더 쉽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 우주물리학적으로 웜홀이 있습니다. 그 웜홀이 바로 그 공이고 허고 규, 현이 있는데 그 웜홀이 여러분의 몸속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몸에 있습니다 하는 것이 이해하기가 쉽다. 제가 볼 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이다 이렇게 할 때는 굉장히 추상적으로 자꾸 생각하니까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규라는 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규, 구멍, 확실하게 구멍이란 뜻이죠. 근데 이 허나 현이 다 이런 구멍에 대한 이름을 붙인 건데 이것이 우주물리학적인 웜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럼 웜홀이라고 하는 공간이 여기 웜홀, 이렇게 웜홀은 다중다차원 우주의 중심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의 몸 자체가 다중다차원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선도에서는 이것을 선천, 후천 이렇게 하고 하나 더 나가면은 원천, 원천. 왜냐면은 원천이라는 세계는 선천을 기초로